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지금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위하여서 이삭의 아내를 구하고자 택하고자 그 종을 불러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한다. 곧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이 여호와가 이삭의 아내를 찾는데 이유가 되어지고 목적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다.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가 그러니까 삶의 목적, 삶의 중심, 삶의 이유, 삶의 방향이 되어진다라는 것. 만일 하나님이 아닌 그냥 사람이 삶의 목적이라면 굳이 그 멀리까지 가서 아들 이삭을 위한 아내를 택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뭐 예쁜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 아브라함이 보기 좋기에 이삭이 보기 좋아 한다면 그냥 선택해서 아내로 삼을 수 있을 것인데, 그렇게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하나님 때문에 왜 그 멀리까지 가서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는가? 하나님 때문에. 또 그 종도 이렇게 맹세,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그렇게 맹세하게 함으로 인하여 가서도 가기 전에도 또 도착해서도 늘 항상 하나님께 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야, 한마디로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 말씀이 그대로 실천이 되어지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다. 그래서 나의 삶, 믿음을 가진 성도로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나에게 이 말씀이 적용이 되어지는 것은 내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그 일의 중심, 나는 왜, 무엇 때문에, 무엇을 목적으로 이것을 먹고 이것을 행하고 저것을 찾아 살아가고 있는가? 그 목적이 정말 영원한 것 아니면 영적인 것, 한마디로 하나님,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런 선택을 하고 이런 결정을 하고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그 삶이 축복인 것이다. 이 영적이라는 것은 아주 순간적인 선택, 순간적인 어떤 감동이 되어질 수 있는데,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늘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감동을 주심으로, 깨달음을 주심으로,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아, 내가 이런 것을 잘못했구나. 그렇게 깨달음 때문에 삶의 변화와 육의, 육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결정이 되어지는 것. 예를 들자면 오늘, 아, 내일 매주 금요일마다 양로원에 찾아가서 어르신들과 함께 찬양하는데, 내일은 원래는 계획대, 원래 계획이라면 그 학교 행사 때문에 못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양로원 쪽에서는 행사를, 행사를, 어, 취소하는, 취소하게 되어졌는데, 오늘 학교에서 가지려고 했던 그 행사가 취소가 됐다. 그래서 나는 그 양로원에 갈 수 있게 되어진 상황. 그런데 육신은 좀 하루 원래 뭐 안 가기로 했던 거니까 그냥 아, 예정대로 취소한 것이니까 또 못 간다고 했으니까 그냥 가지 말자. 육은 그렇게 편한 것을 편한 길로 쉬고 싶은 선택을 하게끔 인도하고 있는데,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어떻게 할까? 주님께 물으면 물을수록 당연하게 나는 가야 한다. 그래서 그 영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때문에 나는 육을 지배할 수 있고 그 육을 가지고 영으로 살아가는 삶을 영으로 선택을 하며 육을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그게 바로 축복인 것이다. 주님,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육을 가지고 보고 먹고 마시며 또 느끼며 살아가는 삶에서 육 때문에 우리들이 나의 삶에 어, 게으름과 또 연약함 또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육을 이길 수 있고 육을 제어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을 주시, 주시사 아브라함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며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위하여 모든 것을 헤아리며 선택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하루하루, 오늘도 내일도 더욱더 영으로 깨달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